안녕하세요, 앙찌입니다. 오늘은 신한은행 앱을 이용해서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신한금융투자의 해외 주식 소수점 매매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소수점 매매 서비스는 말 그대로 해외 주식을 한 주, 두 주씩 사는 게 아니라 0.1주, 0.2주 이렇게 주식을 쪼개서 살 수 있는 기능이에요. 예를 들어 A 전자상거래 회사의 주식 같은 경우에는 한 주에 300만 원이 넘어가서 선뜻 사기 부담스러운 금액인데 이 소수점 매매 서비스를 이용하면 소액으로도 그 주식의 주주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한금융투자 주식 간편투자 카테고리에서 해외 주식 소수점 투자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 중간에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칸에 원하시는 종목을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도 A 스마트폰 회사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여기 매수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나와 있는 대로 1만원, 3만원, 10만원 매수 금액을 설정하셔도 되고 직접 입력을 해주셔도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매수 단위가 0.01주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300만원짜리 주식이면 0.01주인 3만원, 0.02주인 6만원, 0.03주인 9만원 이렇게 0.01 단위로 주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3만원을 선택을 했는데도 복잡한 숫자가 됐죠? 참고로 실제 주문 예상 금액보다 약 10%의 증거금이 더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실제 주문 금액이 7만원이지만 7만 7천원이 있어야만 소수점 매수가 가능합니다. 보시면 예상 주문 금액은 약 13만원에 0.2주인 2만 6천원이지만 해당 금액의 10%가 붙은 약 2만 9천원이 주문 필요 금액으로 설정돼 있습니다. 아무래도 소수점 매매는 지금 바로 실시간으로 거래되는 게 아니고 체결 완료되기까지 보통 하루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의 주가 변화를 반영하기 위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매수하시기 전에 꼭 확인하실 내용이 있는데요. 이 소수점 투자 서비스는 오전 8시부터 오후 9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원화로도 주문하실 수 있는데 달러를 갖고 계시면 달러로 먼저 주문이 들어갑니다. 만약 달러를 5만원어치 갖고 있는데 10만원어치 주문을 했다면 달러 5만원을 사용하시고 나머지 5만원만큼은 원화에서 달러로 자동 환전이 돼서 매수가 됩니다. 네, 이렇게 금액까지 확인하셨으면 매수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비밀번호까지 입력해 주셨으면 매수 주문 현황에서 매수 신청 단계로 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나의 거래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청 종목을 눌러서 2번 해외 체결 단계로 넘어갔다면 체결이 완료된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체결이 완료되기까지 하루 정도 걸리기 때문에 다음날 이 해외 체결 단계로까지 갔는지 체결 내역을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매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메인 화면에 나의 투자 현황에 들어가셔서 나의 투자 현황에 보유 종목 중에서 팔고 싶은 걸 누르면 내가 총 얼마나 들고 있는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매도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이렇게 매도를 원하시는 수량을 입력을 해주시면 예상 주문 금액과 수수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매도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비밀번호까지 입력해 주셨으면 매도 주문 현황에서 매도 신청 단계로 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직 매도가 체결된 게 아니고 신청이 된 겁니다. 다음날 아침에 매도 체결 여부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신한은행 SoL 앱으로 해외 주식 거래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충분히 고민해 보신 후에 해외 주식 투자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